아, 이번 더 쇼 신라하다는 경주를 배경으로 이루어지는 뮤지컬인데요. 본고장에서 이렇게 공연을 하게 돼서 너무너무 기대하고 있습니다.
반말로 말해요. 반말을 잘 안 하는데 해보겠어. 내가 맡은 역할은 현 시대에는 채린 역이고 이제 신라 시대로 넘어가면 승만공주의 역인데 두 인물의 공통점은 평화주의자의 정의로운 여성 같은 생각이 들어.
소연이는 현대시대에서는 채린이라는 역할을 맡게 됐는데 팀 홀스에서 작곡 멤버이자 매니저 겸 친구로 등장하게 될 겁니다. 그리고 신라시대로 타임 슬립을 하게 되면 성덕여왕의 사촌동생이자 첨성대의 첨문관이며 신관인 승만공주 역할로 무대에 서게 될 거예요.
아, 어, 더 쇼 신라하다에서 어, 밀본 법사 역을 맡고 있습니다.
세용이가 맡은 캐릭터는요, 어, 처영이라는 네, 홀스 댄스 크루의 리더이고요. 이 힘든 환경에서 춤으로 인생의 낙을, 그리고 춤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어, 춤 열정만큼은 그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 완벽주의의 성향을 가지고 있는 처영 역할을 세용이가 합니다.
어떻게 하지? 이 정도면 되지 않겠습니다.
반말로 답해요. 안녕. <laughs> 나는 이번에 채린과 승만 역할을 맡게 됐어. 신라시대의 공주를 맡게 됐지. 당차고 포부 있고 리더십 있는 공주이야.
반말로 하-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어, 내가 이번에 맡은 역할은 밀본 역할이야. 이 밀본이라는 사람은 도대체 이 사람이 뭘 하는 사람인지 도저히 알 수 없는 그런 캐릭터인데 시대를 막 넘나들기도 하고 직업도 막 왔다 갔다 하고 굉장히 바보 같다가 굉장히 또 멋있기도 하다가 나와 흡사한 그런 캐릭터를 맡게 되었어.
오 초 안으로 답해요. 어릴 때 수학여행으로 갔는데 커서는 가본 적이 없어서 너무나 가보고 싶고 주변에 가봤던 사람들이 너무 다 좋다 그래서 꼭 한번 가서 맛있는 거 다 먹고 돌아오고 싶습니다. 오 초 됐나요?
어. 나 수학여행 때 갔었는데 그때 경주월드도 갔었고 첨성대도 갔었어. 경주월드의 파이톤이 너무 재밌더라?
중학교 다닐 때 수학여행으로 석굴암과 토함산에 올라갔던 기억이 있고요. 최근에도 공연 때문에 많이 왔다 갔다 했지만 언제나 가면 조용하고 자연경관도 굉장히 좋고요. 뭔가 차분함이 생기는 그런 도시인 것 같아서 경주가 경주를 굉장히 좋아합니다.
반말로 답해요. 일단 경주에는 가본 적이 있고 비교적 빠른 연도 내에 갔다 온 적이 있는데 불국사를 가보게 됐었는데 어릴 때 수학여행 때 갔던 느낌이랑은 굉장히 달랐던 것 같아. 내가 어릴 때 봤던 불국사랑은 다른 느낌이었기 때문에 불국사를 나는 추천을 해.
경주에 가봤습니다. 석굴암, 불국사, 석가탑. 부산에 살기 때문에 경주에 자주.
삼 인칭으로 답해요. 아, 동완이는 초등학교 때 수학여행으로 경주에 갔었고 아주 친한 친구 가족여행에 껴서 간 적도 있는데 그것도 경주였어. 그리고 내가 고등학교 때 단역으로 드라마를 많이 촬영을 했었는데 그때 주인공을 맡아서 경주에서 촬영을 했어. 그래서 경주가 고향이었던 우리 동료 형님이 경주에 이 빵이 아주 유명하다 그래서 그 빵을 사줘서 아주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나. 그 빵은 황남빵이야, 황남빵. 너희들도 꼭 먹어봐. 동완이는 경주 황남빵을 아주 좋아해.
다섯 글자로 말 답해요. 승만 공주다. 통일의 기초를 닦으신 너무나 대단한 분이셔서 저도 한번 그런 인물이 되고자 네, 다섯 글자로 승만 공주다라고 얘기했습니다.
왕이고 싶어. 이왕 간다면 신분이 높은 왕이면 좋지 않을까요? 물론 힘듦도 있겠지만 한 번쯤 왕이 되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신라 시대로 내가 가게 된다면 아마 처영이처럼 여기 어디야? 여기 뭐야? 뭐 이러면서 되게 파닥거리지 않았을까 싶어.
다섯 글자로 답해요. 신라 악기장. 거문고, 가야금 이런 악기들이 그 음을 재현하기 위해서 나무와 여러 가지를 신경을 정말 많이 쓰더라고요, 장인들이. 그래서 저는 훌륭한 연주자였을 것 같진 않고 굉장히 그런 그 소리와 어떤 이 공예품에 대한 관심 때문에 거문고나 가야금 장인이 돼서 정말 그 훌륭한 연주자들을 만족시켜줄 수 있는 그런 악기를 만드는 사람이지 않았을까.
몸으로 답해요? <laughs> 공주가 <laughs> 됐을 것 같은데. <laughs> 아니면 궁녀가 되지 않았을까.
우리 작품은 어, 신라 이야기가 주된 내용이지만 신라의 이야기를 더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어, 현대에 있는 댄스 크루들이 그 신라로 가서 신라의 정신을 현대에 있는 어, 젊은이들이 배워서 그걸 갖다가 계속 발전시키는 그런 이야기야.
반말로 답해요. 네, 정말 퍼포먼스가 엄청 화려하고 정말 눈과 귀가 즐거울 수 있는 뮤지컬이지 않을까. 처음 시작부터 끝까지 와! 와로 끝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생각해.
삼 인칭으로 답해요. 낸시는 이번 작품을 어떻게 생각하냐면 정말 볼거리가 정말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정말 배우들과 그리고 낸시가 준비한 게 많거든. 그러니까 집중하고 꼭 보러 왔으면 좋겠어. 응.
처음 오프닝 곡에서 여자들이 되게 엣지 있고 섹시한 춤을 추는데 그 다음에 처영과 한빈이가 이렇게 멋있게 걸어 나오는 장면이 있거든요. 그때 저희가 춤, 춘 다음 빠지는데 두 오라버니께서 저희를 따라한다고 너무 <laughs> 섹시하게 이렇게 <laughs> 걸어 나오시는 거예요. 그래서 거기 있던 배우분들이 빵 터졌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.
처지면 안 돼. 다 젊은 애들이어가지고 너무 잘 뛰고 너무 열심히 하기 때문에 제가 제일 선배로서 어, 절대로 우리 후배들한테 처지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대답했습니다.
네, 삼 인칭으로 답해요. 동완이는 이번 공연에서 에피소드랄 게 없이 아, 연습실에서 아주 조용히 지내고 있습니다. 사실 어울리기가 너무 어려워요. 우리 막내가 공사 년생인가 그럴 거예요, 아마. 제가 구팔 학번인데 예, 아시겠죠? 네, 조용히 항상 찌그러져 있습니다.
뮤지컬 더 쇼 신라하다. 아름다운 문화의 도시 경주에서 저희가 시작을 하게 될 건데요.
경주인 만큼 힘을 또 받아서 어, 좋은 공연 만들어 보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보러 오셨을 때 실망시키지 않는 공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열심히 준비한 만큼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더 쇼라는 부제답게 화려한 퍼포먼스로 공연 시간 내내 즐겁고 흥겨움을 만끽하실 수 있을 거라 자신합니다.
꼭 극장에서 뵙길 기도하겠습니다.
더 쇼 신라하다.